복어는 신경 독소가 있어 아무나 요리해서도 안 되지만 자칫 잘못 먹으면 생명도 위태로울 수 있죠. 그런데 이런 복어보다 무려 이십 배에 달하는 독이 있는 어류가 최근 우리나라 해역에서 잡히고 있습니다. 일반 식용 쥐치에 비해 몸집은 크고요. 등 지느러미에는 가시가 있고 꼬리는 날개처럼 크게 발달한 모습인 아열대성 어류 날개쥐치. 최근 기후변화로 수온이 높아지면서 날개쥐치가 제주도 남부 연안 등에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날개쥐치의 경우 식용으로 허용된 쥐치와 달리 살과 뼈 등의 복어독의 이십 배에 달하는 펠리톡신이 있어 위험한데요. 피부 상처나 점막을 통한 노출만으로도 불에 타는 것처럼 따갑고 아플 수 있고 발진이나 통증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중독되면 구토나 전신마비, 호흡 곤란뿐만 아니라 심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데요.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절대 맨손으로 만져서도 먹어서도 안 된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.